좋아. 여기 보이는 이 섬이 바로 오, 거미 같은 똥괴물 포우리나가 살고 있다는 섬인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최첨단 보트는 여기 섬에 이렇게 착륙 좀 시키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여기에 이렇게 착륙을 시키는 거야. 어우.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이는 이 섬에 얼마나 많은 포우리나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꼬부기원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아우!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오케이. 여기 보이는 괴물제압용 샷건. 오, 괴물제압용 샷건을 들고 이 섬을 한번 둘러보자고. 그나저나 여기 보이는 이 섬에 그냥 일반적인 거미 같은 똥 괴물 포우리나만 있는 게 아니라 희귀종, 초희귀종 포우리나도 있다고 했는데, 초희귀종 포우리나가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섬에도 있으려나? 오케이, 좋아, 좋아. 오! 그럼 일단 이쪽에는 포우리나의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는데, 어? 가 아니라 지금 저기 뭐야? 오, 저 멀리에 포우리나가 3마리. 와우, 3마리나 한꺼번에 몰려있는 모습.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러면은 몰래 이렇게 조심히 다가가서 일단 먼저 한 마리부터 제압하면은, 아우! 오, 샷건이라서 바로 2마리 제압. 좋아, 그러면은 저기 보이는 포리나가 나한테 다가오는데, 그래도 아우! 후, 괴물 제압용 샷건만 있다면은 이렇게 한 방에 제압할 수 있지. 좋았어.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포리나 괴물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섬 한 군데 이렇게 모아서, 오, 좋아, 좋아. 안전하게 격리를 해놔야지. 어우, 이렇게 격리용 울타리 꺼내서, 오케이, 포리나 친구들, 오, 안전하게 격리. 후, 격리하는데 성공. 그러면 이제 다른 섬으로 빠르게 넘어가서 초희귀종 포리나를 찾아볼까? 오케이, 저기 보이는 저 섬으로 한번 가보자고. 오, 아, 좋아, 좋아. 이렇게 최첨단 보트 타고 빠르게 저기 보이는 저 섬으로 넘어가는 거야. 좋아, 좋아. 오, 이렇게 넘어왔으면은 좋았어. 안전하게 착륙시키고, 여기. 좋았어. 그러면은 이제 어디 한번 이 섬에 초희귀종 포리나가 있는지 봐볼까? 오, 좋았어. 여기 위로 가면은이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옆에, 이번에는 포리나가 아니라 몬스터 포. 일반적인 포들과는 다르게 갈색이 아닌 검은색의 무시무시한 이빨을 가지고 있는 몬스터 포가 지금 여기 섬에 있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아, 이렇게. 후.
바로 제압. 오케이, 괴물 제압용 샷건만 있으면은 바로 제압할 수 있지. 어우. 그러면 일단, 오, 여기 보이는 몬스터 포도 좋아, 좋아. 이렇게 괴물 격리용 울타리에 안전하게 격리. 그런데 확실히 몬스터 포는 크기가 커서 그런지 조금 전에 포리나보다 잘 격리가 되지 않네. 오, 좋았어. 그래도 격리 성공. 좋아, 여기도? 오, 이렇게 해서 격리하는 거야. 좋아, 좋아. 오, 포리나에 이어서 몬스터 포까지 격리 성공. 그런데 왜 이렇게 초희귀종 포리나는 안 보이는 거야? 좋았어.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고. 오, 아니 뭐야, 지금 여기 장소 건물들이 이렇게 있는 모습을 봐서는, 오케이, 왠지 어딘가에 사람, 마치 사람이 있을 것만 같은데? 이런 곳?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케이. 그런데 뭐야. 지금 여기 보이는 건물, 건물이 군데군데 파괴된 걸 봐서 괴물포들한테 습격을 당한 건가? 좋았어. 그러면은 어디 한번 여기서 이렇게 괴물 탐지기를 꺼내서 괴물들을 탐지해보자고. 좋아, 좋아. 지금 탐지기에 신호가 잡히지 않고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해변가로 와서 탐지해보면은, 어? 아니 뭐야 지금? 오, 어디서 괴물의 신호가 탐지됐는데, 어? 오, 아니 뭐야 지금 물속 깊숙이 알 수 없는 미지의 생명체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기 보이는 저 생명체는 도대체 뭐지? 오케이, 아무래도 괴물 탐지기에 신호가 감지됐으니까 괴물 친구 일어나? 좋아, 좋아. 그러면은 오케이, 이렇게 망원경을 꺼내서 확대! 확대를 해서 보면은, 아니 뭐야, 빨간색 눈동자. 빨간색 눈동자에 주황색? 아니면은 노란색에 가까운 몸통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설마 지금 저기 보이는 저 괴물 친구가 초희귀종 포우리나? 아니 그런데 포우리나가 왜 저렇게 물속, 섬에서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왜 저렇게 물속에 있는 거지? 좋아, 좋아. 그러면은, 오, 아, 일단 빠르게 최첨단 보트. 아야야야야야, 뛰다가 넘어졌네. 오케이, 최첨단 보트를 타고 좋았어. 물속 안으로 들어가 보는 거야. 오, 일단은 먼저 조금 전에 초희귀종 포우리나가 발견된 장소로 가보자고. 좋아, 좋아. 분명히 이쯤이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잠수를 하면 되겠다. 좋았어, 잠수! 오, 좋아, 좋아. 지금 잠수를 해서 물속에 있는 초희귀종 포우리나한테 다가가 보면은, 오케이, 지금 초희귀종 포우리나가 물속에서 휴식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역시 생긴 모습이 초희귀종 포우리나라 그런지 기존 포우리나보다 훨씬 끔찍하고 징그럽게 생겼잖아? 아니, 이빨도 완전 무시무시하고 날카로운 이빨이 여러 개 달려있고, 그 다음 혓바닥도 완전 길쭉길쭉한 모습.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물속에 있는 거는 확인됐으니까, 잠깐 이렇게 다시 물 밖으로 난 일단 나온 다음에, 좋아, 좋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최첨단 보트는 이렇게 안전하게 놔두고, 어우, 좋았어. 한번 빠르게 포우리나를 제압해보자고. 제 아무리 포우리나라도 괴물 제압용 샷건을 맞으면은, 어? 아! 아야. 아니, 뭐야. 나 지금 포우리나한테 잡아먹힌 거야? 어? 아니, 그런데 잡아먹혔다고 하기에는 지금 내가 있는 이 장소는 누가 봐도 몸속, 아무리 괴물친구라고 하지만 괴물친구의 몸속이라기보다 그냥 동굴인 것 같은데. 어라? 아니, 그런데 지금 내 몸을 묶고 있는 이거는 거미줄? 아니, 뭐야? 온몸이 거미줄에 꽁꽁 묶여서 움직이려고 해도 쉽게 움직여지지가 않아. 그리고 아니, 뭐야, 지금 여기 있는 이 거미줄 도대체 어떻게 된 거미줄이길래 이렇게 마치 강철같이 완전 단단한 거야. 거미줄이 왜 이렇게 안 끊어져? 거미줄이 이 정도로 안 끊어질 수 있다고? 아우, 아우, 아우! 이거 섣불리 움직였다가는 그냥 힘만 쫙 빠지겠는데? 어? 아니, 그런데 뭐야, 포우리나? 일반적인 모습의 포우리나가 왜 여기 동굴에 있는 거야? 설마 지금 나를 감시하러 온 건가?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은 좀 얌전히 이렇게 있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뭐야, 갑자기 포우리나가 오, 등을 돌리고 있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 내 등껍질에 있는 어우, 폭탄으로 여기 보이는 거미줄을 끊고 탈출하는 거야. 좋았어. 와! 좋아, 좋아. 좋았어. 거미줄 푸는데 성공. 그러면은 빠르게, 오, 괴물제압용 샷건 들고 나를 감시하고 있던 포우리나, 포우리나를 제압!
오, 좋았어. 포우리나 제압하는데 성공. 그러면은 이제 빨리 여기서 탈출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 보이는 물속. 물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탈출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그냥 저기 보이는 동굴에 있는 길을 따라서 쭉 가는 게 나을까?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오! 야간 투시와 괴물들을 제압할 수 있는 기관총을 가지고 있는 드론을 이용해서, 오, 좋아, 좋아. 여기 보이는 동굴 길을 따라서 미리 한번 쭉 가보는 거야. 조금 길이 좁아서 드론을 조종하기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미리 알아볼 수 있으니까. 아니 근데 뭐야 지금 저기에. 오케이. 일반적인 포우가 있는 모습. 좋아. 그러면은 포우. 오오오. 이렇게 제압. 오케이, 미리 제압하고. 좋았어. 이대로 쭉쭉쭉 길을 따라서 한번 가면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쪽으로 쭉 가보는 거야. 좋았어. 오, 저기에도 포우가 또 한 마리. 좋아. 그럼 이렇게 제압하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쭉 한번 가보자고. 좋아. 어? 이렇게 쭉 가니까, 오케이. 여기에 사다리. 사다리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쭉 길을 따라서 오면 되겠네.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빠르게, 포우도 드론으로 제거했겠다. 쭉쭉쭉 가보자고. 이렇게 라이트 켜고, 오케이, 가는 거지. 포우 안녕. 좋아, 좋아. 드론 덕분에 안전하게 여기 동굴에서 탈출할 수 있겠어. 좋아, 좋아. 탈출 성공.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혹시 모르니까 주위를 둘러보자고. 아니 뭐야 지금 저기, 어? 저기서 몰래 포우리나, 초희귀종 포우리나가 여기 입구를 지켜보고 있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잠깐 조금 내려간 다음에, 오케이, 나도 이번에는 괴물제압용 샷건이 아닌 이렇게 괴물제압용 기관총 들고 초희귀종 포우리나를 제압하는 거야. 오, 포우리나 덤비라고. 어? 오! 아니 뭐야, 포우리나 어디로 사라진 거야? 분명히 포우리나가 여기에 있었는데? 이상하다. 아니! 아, 좋아! 아!
오, 좋았어. 제압 성공. 초희귀종 포우리나를 제압하는데 성공한 건가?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초희귀종 포우리나는 오, 빠르게. 오, 여기 보이는 이 섬이 아닌 안전한 곳에 격리시키자고. 좋아, 좋아. 으야, 연결 성공. 그렇게 포우리나는 안전하게 격리된다.